안녕하세요 주주분들. 이번에 엘엔씨, 엘앤씨바이오가 엄청난 변동성을 보여주는 모습이 나오면서 자, 앞으로 또 추가적으로 어떤 모습 보여줄 수 있을지 제가 최대한 빠르게 대응 전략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앞서서 이제 구독과 좋아요는 저한테 너무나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시청해주셔서 항상 감사드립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미리 말씀드리지만 저희 채널 같은 경우는 함께 수익을 내기 위해 정보를 공유하는 채널입니다. 자, 도움을 드리는 채널이기 때문에 상당히 제가 많은 부분들 이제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무료로 이렇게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제가 새벽에 정리한 뉴스들을 오전에 좀 올려드리고 있고, 그 다음에 실시간 정보나 이슈들 공유해드리고 있고, 종목들도 좀 추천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 이제 필요하시면 저한테 문자로 주식아재 라고 보내시면 제가 빠르게 확인해서 초대 링크랑 비밀번호 함께 보내드려 보도록 할게요. 자, 엘앤씨바이오 한번 또 알아보도록 할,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엘앤씨바이오가 오늘 이제 호재가 나왔어요. 호재가 나오면서 이제 여기를 강하게 이제 어떻게 보면은 요 고점이죠. 전고점을 강하게 뚫는 흐름이 나왔기 때문에 돈이 꽤나 많이 들어오면서 뚫으면서 이제 오전 이제 엔엑스티, 엔엑스티부터 올랐습니다. 보면은 이제 확인을 좀 해야겠죠. 자, 자, 오늘인데 오늘 여덟 시부터 그냥 쭉 상승을 했다. 그래서 이렇게 이미 상승을 한 상태에서 정규장을 또 시작을 했기 때문에 정규장 이후에는 요때 좀 빠지고 다시 반등 오면서 그 뒤에는 쭉 빠지는 모습이 나왔는데요. 자, 그러면은 왜 이렇게 됐는가 우리가 또 살펴봐야겠죠. 일단은 호재 뉴스부터 좀 살펴보면은, 자, 이런 뉴스가 나왔습니다. 오늘 여덟 시 반에 엘앤씨바이오가 중국 자회사에 이제 메가덤 플러스 현지 판매를 개시한다, 이런 기사가 나왔는데, 자, 엘앤씨바이오 같은 경우는 이제, 어, 지난 이월, 이월부터 이미 얘기가 된 거였죠. 얘기를 해서 하고 있었고, 지금 이제 중국의 이제 의료보험구 제품 등록 등 병원 내 판매를 위한 행정 절차를 이제 이미 수행을 해왔고, 이게 이제 나온 거죠. 이제 할 수 있다, 이렇게 나왔기 때문에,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제 이런 이제 정식 판매를 개시, 개시를 하려고 이제 사전 절차 완료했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 이제 팔 수 있다, 이런 지금 기사입니다. 자, 근데 이 기사 내용만 보면은 정말 어마어마한, 어마어마한 진짜 초특급, 이제 어, 중국에 판매를 한다고 엄청 호재가 아닌가? 자, 이렇게 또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할 수가 있고, 그리고 엘앤씨바이오 같은 경우는 이제, 어, 리투, 리투오 때문에 많이 또 관심을 받았었고 실제로 많이 주가가 상승을 했잖아요. 그런 상황에서 이런 추가적인 호재가, 중국을 뚫는다는 호재가 나왔기 때문에 어, 엄청난 이렇게 호재로 받아들여져서 시장에서는 큰 상승이 나왔다. 이렇게 우리, 우리가 생각을 할 수 있죠. 그렇다면 이렇게 큰 상승이 나왔는데 왜 빠졌냐? 왜 도대체 빠졌을까? 자, 그래서 우리가 살펴봐야 될 거는 기본적으로 메가덤 플러스가 본질적으로 뭔지 좀 알아봐야 된다. 자, 그래서 이제 메가덤 플러스가 뭐냐? 자, 일단은 이게 엘앤씨바이오 지금 분기보고서 들어왔는데, 자, 인체 조직 이식재, 그리고 이게 메가덤이고 의료기기가 메가덤 플러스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기사를 보면은 이제 실제로 기사를 보면 음, 자, 엘앤씨바이오가 중국 자회사를 앞세워 자사 인체 조직 기반 의료기기의 중국 판매를 시작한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자, 보면은 이제 의료기기를 판매하는 거예요. 의료기기를 판매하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봐야 될 거는 이제 이 의료기기라는 거죠. 자, 근데 여기서 우리가 봐야 될 건, 자, 엘앤씨바이오의 주력 매출이 이제 메가덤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인체 조직 이식재에서 나오고 있어요. 자, 그런데 의료기기만 이렇게 지금 얘기를 했다는 거는, 자, 지금 어떻게 보면 엘앤씨바이오의 총 매출 중에서 십삼 퍼센트, 십삼 퍼센트의 매출을 이제 중국 시장에서 판매가 된다 라고 우리가 알 수 있고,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게 지금 백만 원 단위거든요. 육십이억, 육십삼억 정도 지금 삼 분기까지 매출을 냈는데, 자, 이게 중국에서 팔았을 때 얼마나 과연 나올 것인가. 실제로 이제 주력 매출은 여기이기 때문에, 어, 이제 <laughs> 이거 이제 칠십억, 육십삼억짜리 매출은 중국을, 중국에서 가서, 가서 판매를 했을 때 도대체 얼마만큼의 수익이, 매출과 영업이익이 나올 것이냐. 가 이제 앞으로 엘앤씨바이오가 보여줘야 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사실 만약에 혹시라도 이 인체 조직 이식재, 메가덤, 뭐 리투오나 이런 것들이 중국에서 이제 판매가 가능했다면 오히려 더 주가가 크게 이제 요동치지 않았을까 싶고, 이제 메가덤 플러스이기 때문에 지금 이런 매출 비중이 크지 않은 이제, 어, 그런 이제 상품을 이제 중국에서 판매를 하다 보니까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하기에는 주가가 한번 솟았다가 이제 빠진 이유가 혹시 여기서 좀 찾아볼 수 있는 게 아닌가, 저는 개인적으로 좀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하지만 이게 호재가 아니라는 건 아니죠. 자, 엘앤씨바이오가 이제 이십 퍼센트가 정도 올랐었는데 아무튼 좀 큰 이렇게 상승세가 나왔는데 좀 과하다 싶어서 이렇게 좀 내려간 거고, 이제 앞으로 리투오, 리투오가 이제 조-, 이제 더 유명해지고, 그 다음에 중국 내에서의 메가덤 플러스, 또 판매가 되면은 추가적인 매출도 더 늘어날 수밖에 없다라는 점, 이렇게 우리가 알 수 있고, 그런 상황에서 중국에서 또 혹시라도 뭐 다른 이제 엘앤씨 바이오의 제품들이 판매가 또 될 수도 있죠. 왜냐면 한번 협약을 시작을 하면은, 협력을 시작하면은 추가적으로 추가적 협력이 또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도 우리가 조금은 기대해 볼 수 있다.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이런 이슈가 있어서 이제 주가가 크게 변동성이 있지 않았나 이렇게 볼 수 있고, 그리고 주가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 전고점이 육만 칠천 원을 안전하게 이제 차트를 좀 봐서 아, 안착을 해준다면은 이런 구간들도 강한 지지 구간이 될 수 있지 않나 이렇게 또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많이 윗꼬리가 나왔지만 추후에 우리가 어, 긍정적으로 생각할 수 있, 있다는 점. 자, 하지만 이제, 어, 세력들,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주식은 이렇게 또 싸게 사서 비싸게 팔아야 됩니다. 만약에 이렇게 올랐을 때 막 샀다면은 아무래도 심리적으로 버티기가 쉽지 않습니다. 자, 왜냐? 왜냐면은 자, 만약에 고점 대비, 고점으로 기준을 좀 잡을게요. 그러면은 지금까지 십팔 퍼센트가 빠진 거예요. 그래서 지금 만약에 혹시라도 고점에 사셨다 그러면 십팔 퍼센트가 찍히는 거고, 근데 고점에 뭉태기로 샀다, 비중을 뭉태기로 샀으면 이제 심리적으로 버티기가 쉽지 않습니다. 자, 우리가 이런 배경들 이제 다 알게 됐는데, 이런 배경들을 알면은 어, 엘앤씨 앞으로 좋을 것 같은데 라고 하지만 이제, 어, 이렇게 높게 샀을 경우에는 심리적으로 또 주가가 아무래도 또 이렇게 빠졌다고 해서 또 바로 이렇게 또 올라주는 경우도 자주 있진 않기 때문에, 자, 또 이렇게 세력들이 변동을 줄 수 있어요. 자, 오늘 또 이렇게 내렸다가 올렸다 내렸다 올렸다 이렇게 박스권을 좀 형성하면서, 자, 또 올리면서 개미들 힘들게 하고, 내리면서 또 힘들게 하고, 또 올리면서 아, 또 힘들게 하고, 자, 여기서 또 개미도 못 버텨서 팔고, 이렇게 세력들이 작전을 좀 쳐가지고 장난을 쳐가지고 개미들을 좀 이렇게 털, 터는 이런 현상들을 우리가 볼 수 있기 때문에, 실제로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싸게 사서 비싸게 팔아야 된다. 그러면은 싸, 어떻게 싸게 사고 어떻게 비싸게 파냐, 이게 궁금하잖아요. 자, 그 이유는 이제 우리가 기본적으로 차트를 또 봐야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런 데 지지 구간, 이런 데서 우리가 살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은 좀 사람들이 관심이 좀 없을 때, 좀 예를 들어서 요때는 많이 올라서 엘앤씨 바이오에 대한 관심이 컸어요. 근데 이렇게 내려오면은, 내려오 이렇게 횡보를 하게 되면은 생각보다 사람들 관심이 없어집니다. 자, 이럴 때 뭐 어디에 관심을 가지냐, 사람들이 뭐 에스케이하이닉스, 로봇, 조선, 원전 이런 게 막 오르니까 여기는 관심이 떨어지고 이제 그쪽으로만 수급이 쏠리고, 자, 그러면 어떻게 되냐, 여기에 물려있는 사람들은 아, 쟤는 오르는데 나 여기 물려있지, 난 왜 이렇게 고점에 물려있지, 심리적으로 버티기가 쉽지 않은 거예요. 포모 현상도 오면서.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내렸을 때 사야 된다. 내렸을 때, 이렇게 오를 때 결국 이렇게 결국 결국 오르더라도 결국 내립니다. 지금도 보시다시피 이렇게 많이 올랐잖아요. 결국 조정이 왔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조정 구간에서 우리가 좀 사야 최대한 심리적으로 안정이 되고, 그리고 세력들한테 안 털리고 우리만의 기준과 전략이 있으면은 세력들한테 놀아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우리가 심리적으로 끌고 갈 수 있다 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은 거죠. 그래서 제가 싸게 사서 비싸게 팔아야 된다. 그러면은 세력들한테 농락당하지 않고 우리가 계좌를 천천히 또는 빠르게 우상향 시킬 수 있다. 이렇게 좀 얘기를 드리고 싶어요. 그러면 이게 아무래도 지금은 이렇게 말로 듣거나 또 아니면 책을 보거나 하면은 아 그래 이게 맞지라고 생각을 할 수 있지만 장중에, 장중에는 또 내 주식을 보다 보면은 그리고 다른 것도 오르는 거 보고 막 왔다 갔다 하는 거 보면은 심리적으로 그게 안 되는 경우도 상당히 많습니다. 개인 투자자분들 저도 겪어왔었기 때문에. 자, 그래서 제가 아까 앞에도 말씀드렸지만 정보를 이제 공유한 채널이라고 했잖아요. 같이 수익을 내기 위해서. 그래서 혹시라도 어, 좀 어디서 좀 매수를 해야 되고 매도를 해야 되고 좀 어, 비중은 어떻게 잡아야 될지 이런 것도 잘 모르겠다, 좀 그런 것들에 좀 도움이 필요하다, 참고 사항이 좀 필요하다 하면은 저한테 문자로 주식아재 보내시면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무료로 또 이렇게 좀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저도 알려드리면서 저도 도움이 많이 되기 때문에 오셔서 꼭 같이 좋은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부분들도 제가 다 무료 올려드리고 있고, 그래서 오늘 이렇게 좀 설명을 드리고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습니다.